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아!
뭐야? 뭐 뭐야?
야, 이거 조졌다.
얘네 아래로 오나? 정면이네.
어떻게 끊었노?
Stop right there, criminal scum! 도움이 필요해.
이거 밀리고로 안 해도 돼.
브라운만 믿으라고!
Hey, what happened? New challenger. 전능하신 아카르트 영원한 빛으로 내 보호소서. 거룩하신 지혜로 나를 이끄시고 내가 아니게 어둠의 사이에서도 신성한 빛으로 내 영혼을 이끄소서.
솔저 떨궜다. 찾았다, 어디 있는지.
나.
안 오는 수준이야 여기서? 망했어 우리.
너무나
와, 이거 뭐야? 오른쪽으로 나가. 야, 오른쪽으로 나가. 왼쪽에 지뢰 있다.
아이고, 들어오지 그걸로.
이바로 저렇게 나르면 죽어야지 뭐.
우리 뒤쪽으로.
지금의 메아리 맞나? 맞나?
뭐야, 나 왜 낙사시킨 거냐?
지금의 메아리 맞나?
저건 또 뭐야? 아는 내가 다 알아.
아우 씨발 벌레. 어우 벌레. 어우 벌레. 어우 씨발. 아 존나 죽여버리겠어.
안 돼! 리퍼가 나.
야, 나 죽었어.
루슈인 아니 아니 위도 잡으러 갈게.
김. 위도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오른쪽 위.